안녕하세요. 단신 모델 주어진입니다. 오늘은 크림에서 구매한 조던 원 Element Gore-Tex Sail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이너적인 성향이 짙었습니다. 주변에서 인기가 많은 모델은 손이 잘 가지 않더라고요. 그렇지만 저도 사버렸습니다. 요새 너무나 많이 사랑받는 조던 원 시리즈지만 이 녀석에게는 저와 같은 동류의 냄새가 났더랄까요. 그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조던 원 Element Gore-Tex Sail. 돌아온 진돗개 백구. 맛있는 음식과 포근한 잠자리, 따뜻한 사랑을 주는 마음씨 좋은 새 주인도 만났지만 작고 초라한 비닐집이 더 좋아. 아무도 알 수 없지만
When I'm with Noah, I feel like one person, and when I'm with you, I feel like someone totally different.
음.
라는 망상을 해보았습니다. 방금 전 제 망상 속에서 조던에 실수로 물을 쏟는 장면이 나왔습니다. 일반적인 조던과 다르게 저의 Element Gore-Tex Sail은 말 그대로 소재의 고어텍스를 사용해서 강한 방수력과 내구성을 갖췄습니다. 여기서 신소재 공학도가 알려주는 고어텍스 소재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. 미국의 고어 박사가 발명해낸 이 소재는 기존에 존재하던 테플론이라는 소재로 인장 특성 실험을 하던 중 발견됩니다. 항상 잘 늘어나지 못하고 끊어지던 테플론 소재를 강한 힘으로 빠르게 늘렸을 때 기존보다 팔백 퍼센트가량 늘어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. 이때 늘어난 테플론의 구조가 새로운 특성을 띠게 되었고 많은 수의 작은 구멍이 생긴 엷은 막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간단하게 말해서 이 작은 구멍으로 인해 외부에서 침투하는 수분 입자는 통과할 수 없을 정도로 작고 내부에서 발생하는 땀의 수증기 분자는 충분히 통과할 수 있을 정도로 크기 때문에 방수와 투습이 동시에 가능해지는 것입니다.